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어, 우리 그 정봉수 노무사님과 함께 계속 우리가 노동조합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, 오늘은 제십오 조 어, 노동조합의 그 총회의 개최에 대해서 한번 어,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총회 개최, 에, 개최, 총회의 개최, 어, 어, 내용이 어떤 내용들이 조, 중요하고 또 의결사항 이런 것들이 어떤 사항에 대해서 고려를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.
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노동조합의 어, 의상결정기구가 바로 노동조합의 총회입니다. 또 총회를 가름한 대의원입니다. 어, 그리고 또 집행부는 바로 그 현 그 위원장하고 부위원장 또 그 사무장 이런 분들이 그 집행위원, 집행위가 되고 또 바로 감사기구 이렇게 해서 어, 어떤 노동조합도 이렇게 어, 어떤 법을 제정하는 부분하고 또 이제 직접 그 관리 감독을 하는 이런 집행부 이렇게 별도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러면 노동조합의 총회가 하는 역할은 우리나라의 어떤 국회라고 하면 마찬 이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하는 일은 어, 규약의 제정과 변경, 임원의 선거와 해임, 단체 협약에 관한 사항, 예산과 결산에 관한 사항, 뭐 기금의 조성, 또 연합단체 가입과 탈퇴에 관한 사항, 합병 불안 해상, 그러니까 이걸 자체적으로 할 때 결정하는 것, 조직 형태, 기타 중요한 사항을 바로 총회에서 결정합니다. 총회는 그러니까 일 년 이상 한 번씩 개최해야 되는데 전 조합원들이 모여서 이제 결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결정할 때에는 바로 과반수, 그러니까 조직원 전체의 과반수가 참석해야 되고, 그리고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지만이 이러한 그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아홉 가지 사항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. 근데 특히 어, 규약의 제정의 변경, 임원의 선거와 해임, 그리고 그 합병 분할 해산, 그리고 조직 형태의 변경, 이런 부분은 어, 과반수의 찬성과, 그러니까 출석과 삼분의 이 찬성이 있어야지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 의사 결정을 할 때에는 그만큼 신중하게 하라는 그런 얘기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어 이제 그 임원의 해임, 임원을 탄핵, 탄핵을 할 때에는 어, 어떤 과반수의 출석과 과반, 그러니까 삼분의 이의 찬성이 있어야 되는데, 특히 여기서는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해야 됩니다. 그 제가 한 다, 감당했던 한 사례는 어, 구조조정을 이제 하는 회사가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 노동조합의 위원장이 회사하고 여러 차례 회의를 하면서 어, 그 회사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구조조정을 하는데 그, 어, 이제 그 대상자 선정에서 이런 기준을 고려해야 된다 해서 최대한 노동조합 쪽으로 반영을 해가지고 그래서 회사가 결정을 했습니다.
그런데 이제 그 결정하면서 그, 어, 결정을 했기 때문에 회사는 그 기준으로 그 구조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해당되는 그 조합원들이 반발을 했습니다. 반발을 하면서 이 위원장을 탄핵해야 된다, 이렇게 큰 소리 쳤고, 그러니까 위원장이 너무 과격한 행동에 도망 다녔습니다. 그러면서, 어, 그렇게 방, 그 어떤 반기를 든 이런 조합원들 중심으로 현 조합 그 위원장을 탄핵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 과반수가 발의를 했고, 그래서 이제 이 구조조정을 막아야 된다는 이 명문 차원에서 이제 선거를 했습니다. 근데 이 그, 어, 임원을, 그러니까, 어, 여기 위원장을, 어, 그 탄핵을 하기 위해서는, 어, 바로 이 총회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과반수의 출석과, 어, 참석 인원의 삼분의 이 찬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, 어, 회사의 그 조합원들은 그 반 이상이 투표를 했는데 삼분의 일을 넘지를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전 그 위원장이 만든 그 회사하고 동의한 그 구조조정 대상자 그게 그, 어, 그게 효력을 발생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그 회사 입장에서도 이제 현 집행부가 유지되기 때문에 그 현 집행부 위원장이 동의했기 때문에 그에 따라 구조조정을 발표를 했고, 그, 그에 따라서 그 조합, 그러니까 그 반, 반기를 든 이 조합원들도 자기들이 어쩔 수 없는 입장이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이 구조조정을 하면은 자기들은 한 푼도 돈을 못 받고 나간다. 그러니까 회사가 제시한 육 개월치라도 받고 나가야 된다 해가지고 그, 어, 그 대상이 된 그 조합원들 그 모두가 그 구-, 어, 희망퇴직을 신청해가지고 이제 어, 그 구조조정이 잘 끝난 사례가 있습니다. 바로 그러한 사례도 같이 바로 여기에 그 총회 절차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이런 임원을 해, 해임하기 위해, 그러니까 임원을 그 탄핵하기 위해서는 과반수의 출석과 삼분의 이 찬성, 이런 부분이 또 이렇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총회는 그 노동조합의 가장 그 중요한 결정을 할 수 있는 의사기구입니다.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위원장이 임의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 하지만은 만약 그렇게 되면은 그, 그 규약을 위반한 내용이 되고 어떤 총회 절차를, 절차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무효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음, 그 위원장도, 그 위원장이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총회에서 결정된 거, 아니면 또, 어, 그 총회에서 이제 그 뭐 자기한테 이제 위원장한테 할당되는 그런 권한 행사하지, 그 이렇게 그 총회 의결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, 어, 그를 제외하고 자기가 독단적으로 했다, 이렇게 되면은 바로 탄핵이 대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총회는 굉장히 중요한 의사 결정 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어, 마치 우리나라 국회에서 예를 들어서 대통령 탄핵할 때 삼분의 이 예, 국회의원의 출석과 그다음에 참석자의 아, 아, 몇 분의 일이죠? 아무튼 비슷한 과반수의 찬, 예, 예.
아, 예, 과반수의 찬성과 삼분의 이의 찬성. 예.
그런 그 규정과 비슷하게 이렇게 총회 의결사항이 있고 지금 여러 가지 그 규약이나 뭐 단체 협약 되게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총회의 여러 요건을 갖춰야만 이게 된다는 그런 말씀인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총회는 일 년에 이상 개최되고 임시총회가 있고, 그리고 총회 의장은 그 위원장이 돼야 됩니다. 근데 위원장이 개최를 하면서 위원장이 되는데, 만약에 그 조합원들 삼분의 일 이상이 그 총회 개최를 요구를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걸 제안을 했는데, 위원장이 이거를 수용하지 않으면은 그 바로 그, 어, 조합원들이 그 노동위원회에다가 그, 어, 그, 어, 그, 이제, 어, 회의 소집권자를, 어, 신청, 그러니까 어떤 임명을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노동위원회는 접수, 접수 받은 날로부터, 어, 노동위원회에다 신청을 하고, 그러면 노동위원회 십, 십오 일 이내에 그, 어, 의사, 그러니까 총회 그 개최권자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래서 이제 위원장이 있고 뭐 다 그, 어, 임원들이, 예, 그 구성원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 민주적인 절차에 의하지 않으면 이, 이게 통과되지 않는 그런, 어, 엄격한 규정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
예, 예, 마, 그렇습니다. 이, 어, 이 규약에 있는 절차, 또 총회를 통해야 된다, 이런 절차는 가장 기본적인 절차 규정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절차를 위반해 가지고 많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아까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그 위원장을 탄핵하기 위해서는 과반수가 모였고 과반수의 찬성으로 되는 게 아니고 과반수가 참석한 투표에서 삼분의 이 찬성을 얻어야지만이 그 탄핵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또 규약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노동조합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규약 부분도 어, 반드시 과반수의 찬성과 삼분의 이 찬성이 있어야지, 어, 이제 변경할 수가 있고, 특히 그 임원의 선거와 해임, 그리고 규약의 제정과 변경은 바로 비밀, 어, 어, 비밀 무기명 투표로, 어, 그 결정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.
네, 그렇군요. 오늘 그, 그 노동조합 그 관련 노동조합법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어, 그 총회 의결사항에 대해서 오늘 말씀 나눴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